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네, 안녕하세요. 코잇컴입니다. 네, 어느새 2023년이 가고 2024년 청룡의 해가 왔습니다. 네, 저 불경기로 참 힘든 한 해였지만 올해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은 2023년 PC 시장이 어땠는지, 2024년 발매 예정인 제품들은 어떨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선 올해 CPU는 어땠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1월에는 인텔 13세대 non-K CPU들이 출시가 되고요. 뒤따라 라이젠 7000번대 non-X CPU들이 출시가 됐습니다. 인텔 13세대 non-K 제품군들 중에서는 i5 이하 제품군들은 출시 당시에 말이 좀 많았는데요. i5 이하는 사실상 12세대의 refresh 버전에 2코어를 추가하고 비용을 인상했기 때문에 의도적인 급 나누기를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반대로 라이젠 non-X CPU들은 괜찮다는 평가가 많았는데요. 라이젠 7000번대 X CPU들은 인텔 12세대를 뛰어넘기 위해서 CPU가 95도에 도달할 때까지 전기를 인가해서 clock을 올리는 특성이 있어서요. 인텔과 대비 높은 전성비와 공랭 쿨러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이 장점도 사라지면서 이도 저도 아닌 CPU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결국 non-X CPU는 기존 X CPU에 전력 제한을 둬서 공랭 쿨러로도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전성비도 뛰어난데 가격도 인하해서 다시 어느 정도 인텔과 경쟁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다시 어느 정도 경쟁이 가능해졌다는 것이지 그래도 7000번대는 인텔 13세대 CPU 대비 선호도가 떨어져서 올해 초반에는 거의 인텔 사양이 전체 사양의 80% 정도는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2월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라이젠 7950X3D, 7900X3D가 출시됐었습니다. 두 모델들이 기대에 보답하는 정도의 성능이었기 때문에 많은 찬사가 있었지만 5800X3D의 후속작인 7800X3D 혼자 4월에 출시가 예정되어 있어서 두 모델을 팔기 위해 의도적으로 출시를 미룬 것 아니냐라는 비판도 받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4월에는 AMD의 최종 병기 7800X3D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5800X3D의 후속작답게 뛰어난 전성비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CPU의 구조상 7900X3D보다 높은 게임 성능을 가져서 7950X3D와 어깨를 나란히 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출시를 미룬 것 아니냐라는 그 말이 사실상 정답이었습니다. 조금 믿기는 하지만 그래도 결과물이 워낙 훌륭했던 터라 그 정도는 봐줄 수가 있다는 의견이 좀 많았었네요.
그리고 7월 가성비로 CPU계를 평정했던 5600의 후속작 7500F가 출시됐습니다. 7500F는 7600에서 0.1clock 낮아지고 내장 그래픽이 제거된 모델인데요. 출시 당시에는 7600과 고작 2만원 정도의 가격 차이 때문에 큰 파장을 일으키지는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서 20만원의 초반대 가격으로 떨어져서 엄청난 가성비를 필두로 5000번대 시절의 판매량까지는 아니더라도 판매량이 반반 정도로 돌아오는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의 CPU 중 가장 영향력이 있었던 CPU를 뽑자면 7800X3D도 있지만 이 7500F라고 생각되네요. 네, 마지막으로 10월에 인텔 14세대가 출시가 됐습니다. 원래 예정대로라면 새로운 아키텍처로 출시 예정이었지만 한 세대 뒤로 밀리고 나서 13세대의 리프레시 버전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clock이 소폭 상승하고 가격이 동결. i7은 2코어 4개가 추가된 점이 특징인데요. 기대를 하지 않으면 배신도 당하지 않는가 했던가요? 모래 낭비라고 역대급으로 욕을 먹었던 11세대 수준의 발전이지만 리프레시 버전이라는 루머가 꾸준히 나와준 덕분에 사용자들이 일말의 기대조차 하지 않아서 그렇게 큰 비판은 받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14세대가 출시되고 13세대 벌크 제품들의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졌기 때문에 구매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많아진 점은 장점인 것 같네요. 네, 올해 출시됐던 CPU들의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2024년에는 5600G, 5700G의 후속작인 8000번대 CPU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모바일 부분에서는 워낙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기 때문에 미니 PC를 구성하시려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이 8000번대 CPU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5000번대 때와는 상황이 달라서 가격이 그렇게 낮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인텔도 요즘에 내장 그래픽 성능이 많이 올랐다고 하니 서로 경쟁하며 좋은 제품들을 싸게 싸게 판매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는 그래픽카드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1월에는 4070ti가 출시가 됐었는데요. 40 시리즈 출시 전 4080이 16기가 버전, 12기가 버전 두 개가 출시된다고 했었는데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자기들도 너무했다 싶었는지 12기가 버전의 이름을 바꿔서 출시한 것이 이 4070ti입니다. 이런 사건들이 있어서 출시 때는 욕을 좀 많이 먹긴 했지만 그래도 3090ti 수준의 성능을 가졌다는 점과 앞으로 출시될 4060과 4060ti가 막장 수준의 성능이라 재평가를 받아 입지가 올라간 제품입니다. 4월에는 4070 제품이 출시가 됐는데요. 가격은 3070ti와 같은 599달러에 성능은 16%가 향상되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기에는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항상 70 시리즈가 전장의 80 시리즈에 뛰어넘는 성능으로 출시가 됐었기 때문에 또 출시부터 욕을 바가지로 먹었습니다. 다만 현재는 70만 원대로 가격이 내려오면서 가성비가 좋아졌고요. 역시나 출시될 60 시리즈 덕분에 재평가를 받아 입지가 올라갔습니다.
뒤이어 5월에는 4060 Ti가 출시가 됐는데요. 3060 Ti 대비 CUDA 코어도 감소, 대역폭도 감소, 메모리 버스도 감소 해서 출시 전부터 욕을 엄청나게 먹었었는데 맙소사. 3060 Ti가 전작의 2080 슈퍼를 뛰어넘었던 것과는 다르게 3070마저 넘지 못하고 고해상도 환경에서는 3060 Ti보다 떨어지는 상황이 나오면서 기존의 4070 Ti와 4070을 재평가시키며 순식간에 올해의 샌드백 1위로 등극했습니다. 국내 커뮤니티는 물론 해외 커뮤니티들도 일제히 앞다투며 올해 최악의 제품이라고 비난했고요. 사지 말라는 말까지 나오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라데온 RX 7600이 출시가 됐는데 워낙 4060 Ti 여파가 강했던 터인지 출시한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지경이었습니다. 달러 기준 출시가는 괜찮았지만 당시 고환율 때문에 국내 초기가가 높았고요. 더군다나 RX 6600이 엄청난 수준의 가격 인하로 20만원 중반대로 판매가 되고 있어서 그렇게 관심도 받지 못한 채 사람들에게서 잊혀진 제품이 되었습니다. 뒤이어 6월 말 4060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역시나 3060 Ti보다 뒤처지지만 3060 12기가 대비 약 17% 높은 성능과 30달러 인하된 가격이 구매 포인트로 작용할 줄 알았으나 3060의 재고가 많았던 탓인지 3060보다 비싼 가격으로 판매가 되어서 역시나 상위 모델들을 재평가시키며 사용자들이 등을 돌렸습니다. 그래도 최근에는 3060과 비슷한 가격대로 내려오면서 가성비가 좋아졌습니다. 네, 그리고 7월에는 기존 4060 Ti의 VRAM을 2배로 늘린 16기가 모델이 출시가 됐는데요. 게임 성능 차이가 거의 없는데 VRAM 좀 넣었다고 100달러나 비싸게 파냐? 라는 의견이 많았고요. 실제로 VRAM 의존도가 높은 환경이 아니면 사용할 이유가 없다 보니 판매가 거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가격이 큰 폭으로 인하하여서 VRAM이 많이 필요한 게임이나 환경에서 사용한다면 구매할 메리트가 생긴 제품입니다. 네, 다음 9월에는 라데온 7800XT와 7700XT가 출시가 됐는데요. 4060 Ti와 4070 사이의 애매한 가격 차이를 잘 파고들었고요. 7800XT는 4070 대비 확실한 우위, 7700XT는 4060 Ti와 4070 사이지만 4070에 가까운 성능으로서 라데온의 거부감이 없다면 큰 가성비가 메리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물론 라데온 특성상 배틀그라운드나 로스트아크 같은 국내 온라인 게임에서는 엔비디아보다 뒤처지는 점이 있지만 흔히 말하는 스팀류 게임에서는 확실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어서 스팀류 게임을 주로 하신다면 충분히 구매해도 좋은 제품입니다. 네, 올해 출시됐던 그래픽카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4070, 4070 Ti, 4080 슈퍼 제품들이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4070ti와 4080은 슈퍼라인 출시로 단종될 예정이고요. 4070은 가격을 인하해서 계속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서 안 만들고 꾸준히 욕을 먹으면서도 구매하게 만드는 이 황 회장이 세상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자, 올해 출시된 CPU와 그래픽카드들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도 어느새 코잇컴과 함께한 지 1주년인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께 좋은 제품과 좋은 소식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고 구성 변경이나 기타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올해도 어김없이 댓글이나 코잇컴 사이트의 견적 게시판 혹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남겨주시면 신속하고 정확하고 성실하게 답변 드릴 거고요. 올해도 내년에도 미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컴퓨터 살 땐 코잇컴!